드디어 이제 인간의 정신문제 원인과 그 해결책으로 복, 법, 죄 태관이 나왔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복, 법, 죄.
복, 법, 죄.
복, 법, 죄.
복, 법, 죄.
자, 그럼 복이 뭐냐? 복이 뭐냐? 자, 인간은 구약성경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원래 하나님은 인간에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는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복이에요. 자, 인간은 누구냐? 인간은 하나님의 모든 복을 다 누리는 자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최초의 인간의 원래 모습이에요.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인간은 모든 복을 누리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모든 복을 누리는 존재입니다.
자, 이것이 인간의 원래 모습인 것이죠. 자, 구체적으로 하늘과 땅과 바다와 아름다운 식물들을, 식물과 동물들을 만드시고 그 모든 것을 인간이 다스리도록 권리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인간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는 복과 모든 것을 다 다스리는 권리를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 이것이 인간의 복이라는 것이죠. 자, 두 가지 뭐라고요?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복, 모든 것을 다스리는 권세. 자, 요 두 가지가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복인 것입니다. 자, 한번 하시겠습니다. 아니요. 뭘 얘기하냐면 인간의 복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것이죠. 자, 구약 성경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원래 하나님이 인간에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는 복을 주셨습니다. 자, 이것을 여러분이 세 번 입으로 보면서 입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구약 성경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원래 하나님은 인간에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는 복을 주셨습니다. 구약 성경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원래 하나님은 인간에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는 복을 주셨습니다. 구약 성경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에 보면 원래 하나님은 인간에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는 복을 주셨습니다. 그렇죠? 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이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라. 이게 이제 두 번째 복인데요. 그래서 하늘과 땅과 바다와 아름다운 식물들과 동물들을 만드시고 그 모든 것을 인간이 다스리도록 권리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두 번째 복인 것이죠. 그래서 자, 자, 이 번을 우리 또 세 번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하늘과 땅과 바다와 아름다운 식물들과 동물들을 만드시고 그 모든 것을 인간이 다스리도록 권리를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아름다운 식물들과 동물들을 만드시고 그 모든 것을 인간이 다스리도록 권리를 주셨습니다. 자, 이 문장을 여러분이 좀 짧게 변형시켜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하나님의 복이라는 것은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복, 모든 것을 다스리는 복 두 가지를 받았다. 이것만 기억을 정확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법으로 넘어갑니다. 이 법이 중요해요. 복은 간단하죠. 하나님께로부터 어, 받은 거예요. 받은 거. 근데 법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런 것입니다. 자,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모든 과실을 먹어도 되지만 동산 중앙에 서 있는 나무, 선악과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이게 법이 된 거예요. 이게 법. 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을까? 선악과를 먹는 자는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선악과 안에 독이 있어서 죽는 걸까요? 그런 의미가 아니겠죠. 그러면 정녕 죽는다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법을 세워놓고 그 법을 어기면 불법이 돼서 불법의 결과 형벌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약의 최초의 법은요, 선악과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법으로 이해하셔야 정확하게 설명이 돼요. 그럼 우리도 지금 법이 있잖아요. 나라의 법. 이 법을 어기면 어떻게 될까요? 벌이 있죠. 그러니까 법은 왜 있습니까? 그러면 질서를 위해서, 질서를 위해서. 나라의 질서를 위해서. 그러면 이 법을 세우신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질서를 위해서 세우신 거예요. 우리가 비록 복음 받았지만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일종의 질서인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순종하는 그 자에게는 계속 그 복이 유지가 되지만 순종하지 않으면 그 복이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나라의 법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법을 지키면 나라의 국민으로서 혜택을 받-, 받지만 법을 어기면 혜택 못 받고 감옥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선악과를 우리가 이해할 때 지금까지는 어떻게 이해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저도 선악과를 하나님 왜 만드셨어? 굉장히 의심을 했어요. 많은 분들이 질문하죠. 근데 선악과는요, 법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우주의 질서가 필요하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질서 차원에서 만드신 것이 법, 선악과입니다. 자, 거기서 제가 이제 정리한 것이 저렇게 썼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단 한 가지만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절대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악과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세우신 법과 같은 것입니다. 자, 앞에는 복은 뭐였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누리는 것, 그리고 다스리는 것. 이것이 복이라면 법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 그것을 지키는 것이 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산나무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신 법, 그 법을 하나님께서 지켜라. 못 지키면 죽, 죽게 된다라고 법적으로 이미 이렇게 명문화하신 것이죠. 자, 그걸 조금 더 풀어놨습니다. 다음 페이지. 이것은 인간이 아무리 하나님의 큰 복을 받은 존재일지라도 하나님의 손으로 지음받은 피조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그냥 피조물에 불과한 것이지 복을 누린다 그래서 하나님이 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 광대한 우주와 인간의 주인이십니다. 자, 우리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주인이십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저기 빨간 글씨만 여러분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인간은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주인이시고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것이 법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자, 법 정리하겠습니다. 법은 선악과. 선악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법. 어떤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인간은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주인이시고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해야 한다는 법이에요. 자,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여러분 다 기억하셔서 여러분이 입술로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어렵습니까? 어렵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거 유치부 때부터 배우는 겁니다. 이 에덴 동산 얘기는 주일학교 때부터 듣고 듣고 귀가 마르고 닳도록 들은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스토리는 너무 뻔한데 그 스토리에 대한 여러분 지금 해석이 과거와 조금 다른 거죠. 이제 우리가 좀 더 깊이 들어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개념 설명을 저, 제가 해드리는 거 일부러. 자, 복은 뭐라고요? 하나님부터 누리는 거, 그리고 다스리는 거. 그게 법이, 복이면 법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질서라는 거죠. 질서. 그래서 에덴 동산의 가운데에 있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의 법이다. 어떤 의미가냐? 하나, 하나님은 피, 좀, 이, 주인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에 불과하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자, 이해되세요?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죠? 한 번 더 할게요. 자, 저는 반복 교육이 해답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백 번이라도 반복할 마음이 있습니다. 자, 반복해서 안 되는 사람 없습니다. 자, 복은 뭐라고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누리는 것, 그리고 다스리는 권세, 이것이 복이고요. 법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한다는 법. 그래서 그 상징물로 주신 것이 선악과. 선악과는 그것을 먹는 순간 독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불법, 법을 어겼기 때문에 형벌로 받는 것이 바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자, 조금씩 이해가 되시죠? 자, 저는 여러분이 어렵다고 하는 것을 잘 이해합니다. 저도 이것을 처음에 이, 이 개념을 익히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렸고요. 또 이것을 말로 하는데도 좀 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나 언젠가는 하게 돼 있을 줄 믿습니다. 자, 복법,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죄예요. 죄. 자, 그러면 법을 어기면 뭐가 오죠? 형벌이 오는 것이죠. 그 죄가 바로 형벌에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마귀의 유혹에 속아 선악과를 먹는 불순종을 하고 말았습니다. 불순종이 바로 죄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빨간 글씨는 여러분 키워드니까 그걸 잘 기억하십시오. 불순종을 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얘기예요. 자, 법이 있는데 법을 어겼습니다. 선악과를 먹은 게 법을 어긴 것이죠. 자, 그 다음. 마치 상수원에서 가정으로 들어가는 수도관이 끊기면 가정에 물이 나오지 않는 것처럼 당연하죠. 인간이 불순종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의 통로가 끊겼고, 아까 처음에 복이었죠. 복. 불순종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복이 끊기는 거죠. 복의 통로가 끊겼고 그 결과 인간은 세 가지 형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스토리를 잘 기억하세요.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복은요, 법을 지킬 때만 유지가 돼요. 근데 법을 어겼기 때문에 뭐가 왔어요? 형벌이 왔다는 거예요. 복의 통로가 끊겼고 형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세 가지 형벌이 뭔지 볼, 볼게요. 자, 첫째, 이것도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남자는 평생토록 땀을 흘려 수고해야 그 소산을 먹을 수 있게 되었고, 자, 남자는 땀을 흘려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땀을 안 흘려도 먹을 수 있었잖아요. 근데 법을 어긴 순간 인간은, 남자는 평생토록 땀을 흘려야 되고, 두 번째, 여, 여자는 극심한 출산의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육신적 형벌입니다.
육신적 형벌, 환경적 형벌, 정신적 형벌이 있어요. 자, 육신적 형벌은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남자는 수고해야 되고 여자는 출산의 고통을 당해야 돼요. 빨간색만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두 번째, 그렇게 풍요로웠던 땅은 그때부터 가시와 엉겅퀴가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자, 남자는 원래 일하지 않아도 먹을 수 있었는데 열매 대신 가시와 엉겅퀴가 났기 때문에 환경이 형벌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놀고 먹을 수 없게 됐다는 것이죠. 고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뭐 요즘은 맞벌이 부부가 많지만 전통적으로 남자들이 나가서 고생 많이 하는 이유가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셋째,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 두려움과 고독함과 우울감을 느끼며 정신적으로 방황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정신적 형벌이죠. 그래서 육신의 형벌, 환경적 형벌, 정신적 형벌 세 가지를 받게 된 것입니다. 자, 세 가지 형벌 여러분 어렵습니까? 늘 지금 겪고 있었기 때문에 어렵지 않죠? 자, 무슨 형벌이요? 육신적 형벌. 남자는 수고해야 되고 여자는 출산의 고통. 그 다음에 환경적 형벌, 가시와 엉겅퀴. 세 번째, 정신적 형벌, 두려움과 고독함, 고독함과 우울감. 이 정신적 이 고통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어, 이 복법 죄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죄 부분이에요. 죄 부분. 죄의 결과 인간에게 세 가지 형벌이 왔다. 이 형벌 때문에 당신이 지금 고생하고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 자, 오늘 지금 저 죄에 대해서 세 가지입니다. 남자는 평생토록 수고, 여자는 출산의 고통, 그 다음에 환경적 형벌, 가시와 엉겅퀴, 정신적 형벌, 두려움과 고독함과 우울감. 이 세 가지 형벌에 대해서 지금 또 한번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처럼 두 분씩, 두 분씩만 하셔야 시간이 좀 효과적입니다. 자, 세 가지 형벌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 사실 이제 오늘 복법 죄를 다 배웠거든요. 자, 복법죄 한번 같이 연습 한번 할게요. 자, 복.
복.
하나님으로부터 누릴 수 있는 복. 이 세상을 다스리는 복. 두 가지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법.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고 한 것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법이라고 했습니다. 법. 자, 우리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주인이셔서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해야만 한다라는 법인 것입니다. 자, 그 법을 어겼을 때 세 가지 형벌이었습니다. 첫 번째, 육적인 형벌. 남자는 종신토록 수고해야 하며 여자는 출산의 고통이 더해졌습니다. 정신적 형벌. 아, 환경적 형벌은 뭐죠?
그때부터 가시와
가시와 엉겅퀴가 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정신적 형벌.
두려움, 고독.
두려움과 고독함과 우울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끝! 어렵습니까? 안 어렵죠? 자, 다시 한번 복, 법, 죄. 요 세 가지만 두 분씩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복, 법, 죄.
네. 복, 법, 죄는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복 하면은, 제가 복 하면은 같이 이렇게 답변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아니, 왜냐하면 복하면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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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글씨가 써 있으니까 지금 저거 이제 복, 법, 죄에서 죄만 지금 내 눈에는 보여요. 근데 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리라고 주신 거잖아요. 근데 그걸 뭐 지금 같이 공부를 했으니까 제가 설명하는 것도 물론 뭐 좋겠지만 같이 이야기하면 더 좋을 것 같아서 복에 대해서 자신 있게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다스릴 수 있는 복을 주셨잖아요. 그리고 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죠, 우리에게. 그리고 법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법을 주신 거죠. 근데 이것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면 하나님은 창조시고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의 질서가 필요한 것인데, 그것을 우리 옛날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어기시는 바람에 이 나이까지도 땀을 흘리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 법에 대해서는 그렇고, 그 다음에 죄. 죄는 왜 지우셨어? <laughs> 설명을 하려고 그랬더니 지우셨어. 죄는 우리가 이제 정신적으로다가 육체적으로다가 느낄 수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죄로다가 우리가 지금 그 죄의 답은 이마에 땀을 흘려야 되고, 남자는 그래야 먹고 살 수가 있는 것이고, 여자는 출산의 고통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저 많이들 배우셔갖고 머릿속에는 다 이렇게 갖고 있을 거예요. 갖고 있으면서 설명을 하려니까 이게 단어가 탁탁 안 떠오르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참 우리가 참 우리 귀한 목사님께서 이렇게 귀한 말씀을 이렇게 주시니까 저 정말 공부 열심히 해서 제 아들 전도하는데 잘 사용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곧 강사로 정식으로 이제 제가 초빙을 해야겠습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창조해 주셨는데 그걸 어, 누릴 수 있는 복을 주셨고요. 또한 그 자연물 모든 창조물들을 다스릴 수 있는 복을 주셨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인간의 관계에서 법을 주셨는데, 어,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상징하는 나무는 반드시 따먹으면 죽는다고 하셨는데 인간이 그 과실을 따먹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를 짓게 됐고요. 어, 죄에 있어서 우리가 세 가지의 형벌이 있는데 육체적 형벌과 환경적 형벌과 정서적 형벌이 있다고 합니다. 육체적 형벌은 남자는 평생을 땀을 흘리며 <laughs> 수고를 해야 되고 여자는 출산의 고통이 따르고요. 그 다음에 환경적 형벌에는 가시와 엉겅퀴가 생기기 시작됐고, 세 번째로 우리가 정서적인 고통은 사람들이 요즘 특히 많이 그러한 증세들이 일어나서 있는데 불안감과 우울증과 그러한 정서적인 그러한 고통들을 많이 받는 것이 우리가 제 하나님과 우리 인간관계의 죄로 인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상입니다.
잘하셨어요. 어, 예. 제가 믿고 불렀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바이블 칼리지의 특징은 뭐냐면 강사가 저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설교는 주로 목사만 하지 않습니까? 근데 바이블 칼리지는 모든 분들이 강사로 다 한 번씩은 나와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실 때 늘 그런 부담을 갖고 오셔야 돼요. 아, <laughs> 내가 오늘 강사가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어떤 불길한 부담을 늘 갖고 오셔야 여러분 여기서 제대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예, 졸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예, 오늘 잘 배우셨고요. 우리가 이렇게 어, 몰라서 못 자는 게 아니죠. 이 진리를 여러분 몰랐습니까? 너무 잘 알죠. 잘 알지만 정리해서 어떻게 전달했는지 훈련을 못 받은 거예요. 지금 하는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을 전문 강사 만드는 거예요. 제가 설교를 잘하나 못하나 들으러 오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을 잘 훈련된 강사로 만들어서 여러분 한 사람이 어, 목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대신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어, 여러분도 모르게 여러분 목회자의 길을 지금 걷고 있는 거예요. 불안하십니까? 네, 불안해하지 마세요. 주님은 다 우리를 만인 제사장으로 부르셨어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셔서 여러분을 이제 제대로 여러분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 훈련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니까 기쁨으로 잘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배운 것, 또 우리가 또 들으면서 또 깨달은 것이 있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우리가 그런 존재였구나. 원래 얼마나 복된 존재였는데 하나님과의 이 질서가 깨짐으로, 우리가 법을 어김으로 오는 이 저주와 고통이, 그것이 인간의 모든 삶에 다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이 저주에서 지금 빠져나오고 있다는 것이고요. 이제는 그 원래 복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길에 우리는 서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모르는 사람에게 전하려면 이것을 우리가 명확하게 깨닫고 전달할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주님 잘 훈련되어서 내가 전해드릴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찾아보고 말해보고 데려옴으로써 구원받는 모든 사람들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늘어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이렇게 부흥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다 부흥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다 복음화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그렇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한